뭐야, 뭐야? 보스 몬스터 나오려나? 성배를 지키는 수호신. 기묘한 석상. 아, 저거 왠지.
うん。
왠지. 아, 이럴 줄 알았어. 이럴 줄 알았어. 이럴 줄 알았어. 골렘이야? 만들아. 아, 불속성. 아, 이런.
みんな気をつけて。
피하고. 오, 432. 안돼, 아이템 하나 먹어야겠다. 요리 너치경단? 뭘 먹지? 뭘 먹지? 한입 점심 세트? 오믈렛 먹을까? 오믈렛으로 승부를 본다. 오씨! 피하고, 피하고. 12짜리여도 우리 아이템이 얼마나 좋은데 지금. 오호! 아하. 에반이 방어 오라 써줬지. 오호! 아하! 피해야 되는데 컨트롤이 안 좋네. 불 안 맞지. 두드려 패, 두드려 패. 오, 큰 기술이다, 큰 기술이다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어이씨. 아, 데미지 겁나 세잖아. 죽었다. 오야. Fireball 피하고. 끝! 죽어! 아이템 좋은 거 나와라, 아이템 좋은 거 나와라. 레벨업, 레벨업. 화염을 봉하는 아라가미 멜. 오케이. 성배 나왔죠? 이제 성검 만들면은 데미지 몇 나올까? 롤라인 껴줘야 돼. 낄 수 있는 아이템인가?